띠띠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입니다. 현재 시간 시월 오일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어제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리기로 했는데요. 바로 어제 많이 기다리고 계시네요. 오늘 영상이 안 올라왔는데도 영상 재방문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 정말 하나의 영상에 계속 이제 영상이 올라온 줄 알고, 그리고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온 줄 알고 정말 이분의 일 이상이 계속 방문을 하시는 데이터 결과가 있어요. 그만큼 제 영상 많이 사랑해주고 계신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제는 사실상 대체 휴일이었기 때문에 조금 쉬다 왔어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휴일 좀 잘 지내셨나요? 어떻게 비트 장세가 계속 올라가서 또 불안해하고 계셨나요? 심상치 않죠. 오늘 어차피 그 얘기 제가 해드릴 거니까요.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영상으로 편집해서 만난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거의 텀이 조금 있을 뿐이지 실시간으로는 거의 저와 같이 호흡하고 있으니까요. 저도 계속 보고 있으니까 늘 말씀드리죠. 장이 변동이 있으면 제가 항상 체크하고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제 방문하시면 언제 어디서든 지금의 시황과 지금 들어가는 종목들 궁금하시면 영상 코인드라이버 하나만 보시더라도 다 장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영상 잠깐 멈추겠습니다. 잠깐 멈춘다는 건 뭘 해야 하는지 아시죠? 비트 시황, 코인의 흐름, 코인의 종목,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항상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 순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누르셨죠? <laughs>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또 제가 거짓말쟁이가 될까봐 어제 그냥 시장가로 긁고요. 바로 사진 남겨드리고 제 평균 대한가 그리고 한 장 들어간다는 거 조금 더 들어갔어요. 사실 일 점 이억 들어갔는데요. 다 남겨드렸습니다. 근데 뭐 사실상 더 떨어지길 바랬어요. 저는 뭐 그냥 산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더라고요. 뭐 제가 지금 비트코인 외에는 그 아래 종목은 다 모자이크가 돼서 나갈 텐데요. 총 매수 금액을 보면 사실상 일 점 팔 장 정도 들어갔어요. 팔천만 원 정도는 다 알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억 정도는 지금 비트에 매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장세에 대해서는, 그리고 앞으로의 장세에 대해서는 제가 늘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잠깐 커뮤니티 댓글부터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근 날짜부터 먼저 말씀드리고요. 남조우식님, 시드가 십분의 일구로 난 사만 원인가? 뭐 시드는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시드가 얼마냐보다 내가 현재 있는 시드로 확실히 원금 이상의 수익률을 천천히라도 수익률을 늘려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아, 고구려 삼조구님 지금 오천구백오십이네요. 아, 맞습니다. 비트가 많이 올라가고 있죠. 신선하고 생기있고 열정적이신 진아쌤, 아우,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재방문하시는 분이 현이맘님보다 더 많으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재방문해주고 계시고요. 아이콘 차트 좀 봐주세요. 형님의 견해를 들어보고 싶어요. 그래 왕짱아, 좀 이따 아이콘 한번 봐줄게. 분할 매수 하신 건가요, 지지정님? 아, 네. 저의 무조건 매수 원칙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손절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저는 본시드를 나눠서 합니다. 계정은 총 세 개를 쓰고요. 그 중에서도 본시드를 하는 게 있고 장투 계정이 있고 단타 계정이 따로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본시드는 조금씩 입금을 해서 하는 거고요. 지금 사진 속에 보이는 것처럼 제가 예전에 한번 인증했듯이 제 전체 시드는 사실상 일부분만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지금 세팅한 건 다섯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성진박님 쭉 내려가요. 아, 어제 잠깐 내려갔다 왔죠. 중국 헝다 이슈로 퀀텀 타격이 많이 클까요? 전문가님 의견이 궁금합니다. 거시적인 경제, 세계적인 이슈들 참 중요하죠. 헝다 이슈도 분명히 변, 그 장세에는 영향을 어느 정도 줄 거라 생각은 하지만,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우상향을 보는 트레이더예요. 그 기준이 비트 기준으로 항상 말씀을 드렸죠. 저는 이제는 내려가더라도 계속 줍줍을 하는 시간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상승장이 이제 얼마 안, 남, 안 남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 지, 이전 영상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기다리는 이전문가님, 쉬는 날에도 우리 코린이들을 챙겨주시나 열일해서 감사드려요. 아, 어제 사실 쉬는 날인데도 못 챙겨드렸네요. <laughs> 어, 스튜디오카님, 아닐 텐데 뭐 어떤 게 아니란 거죠? 든든합니다. 저도 상승 관점입니다. 양초님, 원효띠도 손절치고 롱 잡는 비트코인입니다. 아, 팔백억 청산당하셨다고 하죠. 와, 팔백억 진짜 상상도 할 수 없네요. 팔백억이면 빌, 빌딩이 몇 개인가요? <laughs> 정말 대형 빌딩도 거의 사, 사오백억 하는 것도 하나 두 채 날리는 거죠. 아, 그쵸. 맞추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대응하는 거죠. 내려가면 내려갔을 때 어떻게 해서 우리가 물을 타거나 손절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강한양님, 시드가 크면 당연히 그만큼 반대로 손, 손해가 클 수도 있습니다. 나영원님, 형님 코인 떨어지는 중. 어, 날아가고 있습니까? 저 보기에는 대응이 중요합니다. 그걸 보세요. 그놈의 대응, 평생 대응만 하쇼. 대응해야죠. 계속 존버만 하는 게 더 나쁘다고 저는 봅니다. 저는 대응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키키키님. 어, 댓글 너무 많아서 일단은 웬만한 거 다 읽어드리고, 어우, 한태희님, 형 술 한잔 해요. 그래 태희야, 인연이 되면 술 한잔 하자. 형은 소주파다. <laughs> 술은 너가 사는 거지? 익절했으면 너가 사. 손해보면 형이 살게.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댓글 읽어봐 드렸고요. 영상 댓글도 조금 읽어봐 드릴게요. 제가 오랜만에 온 만큼 댓글로 조금 읽어드리고요. 댓글에서도 결국 여러가지 뭐 팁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보코리님, 악플에 흔들리지 마시고 컨텐츠 유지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악플 다시는 분들 있으면 저 대신 악, 그분한테 답글 달아주세요. 악플로. <laughs> 어차피 리딩방에서도 바로바로 수익 나면 욕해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전문가님 채널이니까. 알겠습니다. 제 채널이니까요. 제가 맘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구독 누르십시오. 아이고, 월요일 어제 방송 기다리신 분 정말 많았구나. 움직이는 똥님, 코인킹 채널은 최피디님한테 던지고 이걸로 새로 만든 거 시읒 티읕 치읒이요? 어, 이거 욕인가요? 제가 진짜 <laughs> 용어를 잘 몰라요. 잠, 잠시만요. 시읒 티읕 치읒? 이게 뭐죠? 욕, 아, 욕 같은데? 아니, 욕을 해도 욕을 알아먹어야 욕인데, 욕, 이 욕인가? 시읒 티읕 치읓? 아, 좀 알려주세요. 시읒 티읕 뭐죠? 잠깐만, 아, 이거 이런 거 괜히 맞히고 싶은데. 시읒 티읕 치읒, 시읒 티읕 치읒? 아, 욕이죠 이거. 아씨, 욕인데 욕인지 모르니까 뭔지 모르겠네. 김도현님, 시월에 오코인 오미세고 너무 많이 올라서 이만 육백 원에 머문데요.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요? 아, 오미세고하고 아이콘은 좀 이따 봐드릴게요. 아이고, 케이건님 공지도 없고 방송도 없으시네요. 죄송합니다. 오늘도 쉬는 날인가요? 저만 기다. <laughs> 아이고, 다들 많이 기다리셨구나. 알겠습니다. 영상 빨리 시작해야죠. 어, 홍순간님, 이 채널도 광고 들어가네요. 이, 이 채널 광고 들어가나요? 어, 저 잘 몰라요. 어, 광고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회사 채널이라서요. 회사에서 광고를 하나 보네요. 근데 멤버십이나 브이아이피 방은 없습니다. 제가 일단 운영을 안 하는데, 제가 운영을 안 하는데 다른 사람이 운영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 일단 그건 없고요. 광고는 들어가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 광고 들어가면 한번 봐주세요. 회사에서 아마 돈 버는 걸 거예요, 그러면. <laughs> 제가 몰라요. 저 사실 광고 들어가는지 이런 거, 아, 이게 지금 광고인가 보다, 그러면. 아, 관절이 아플 때는 이게 광고인가 봐요. 근데 이 저희 광고한다고 해서 회사에서 개인적으로 쓰지 않고 아마 광고비는 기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게 아니면 아마 잘 모르겠어요. 광고를 저도 지금 알았네요. 어, 광고하면 좀 봐주세요. <laughs> 광고하면 봐주시고요. 영상 시작해야죠. 자꾸 시작한다고 했는데 현재 보시면 저는 큰 변동 없고요. 어, 비트코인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주봉 양봉이면 시장가로 들어간다고 해서 한 장을 들어간 상태고요. 현재 장세에 대해서 너무나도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alt에 대해서 공개를 안 하는 것은 괜히 alt 때문에 그걸 따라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을 것 같아서 가급적이면 대장주 위주, 그리고 제가 들어간 상품 추천해드린 상품 정도만 다루고요. 그 외의 코인들은 제가 나중에 결과로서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비트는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일단은 주봉이 버틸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고점에 대해서는 넘지 못할 거라고 말했지만 정말 보기 좋게도 양봉인 것까지는 맞췄지만 고점을 넘기는 흐름에 대해서는 빗나간 채로 양봉이 마감을 어제 했어요. 그러면서 오, 이제 화요일이 되면서 현재 봉이 시작되고 있어요. 자, 저는 두 군데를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현재 이 구간이었던 구간과 그 아래 구간. 저는 지금 이 구간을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은 사실상 이 아래 구간은 더 이상 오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삼십 퍼센트라도 현재가로 들어가는 게 투심적으로 잡는 데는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부터의 방향성은 바로 본론만 얘기하자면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주봉상의 상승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저는 월봉상으로는 사실상 이 가격은 아예 올 가격조차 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월, 월봉의 대파동상 이미 상승으로 돌아가고 있는 파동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이번 주까지도 양봉으로 턴을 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주봉이 마감을 하면 저는 그 다음 주 있죠. 말 그대로 시월 사일부터 십일일까지의 봉이 이 봉이라면 이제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의 봉 있죠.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봉. 결국 현재 나왔던 이번 주의 주봉조차 주봉으로 마감을 하면 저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나오는 주봉이 장대 양봉으로 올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트가 가격 상관없이 시장가로 그냥 한 장을 긁었던 거고요. 저는 그 가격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어제 기준으로 사실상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도 봤었지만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더 사실은 매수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 관점은 지금도 유효하고요. 만약에 내가 백 퍼센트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비트 기준으로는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담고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비중을 가지고 이달의 상품이었던 뭐 십이월 리플, 퀀텀, 이더, 비트, 그리고 십일월의 상품이었던 오미세고 계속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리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퀀텀이나 리플, 사실상 비트하고 이더를 장투로 계속 모아오신 분들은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오고 계시고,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벌써 추천해드리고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어요. 지금 관점은 여러가지 관점으로 할 수 있지만 포트폴리오를 잠깐 먼저 잡아드릴게요. 왜냐면 투심적으로 분명히 흔들리시는 분들이 워낙 많고 비중적으로 나는 저점이라는 구간을 계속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댓글만 보더라도 얼마나 코린이 분들이 많은지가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제 제가 비트를 들어간다고 했음에도 댓글에서는 그런 댓글이 달렸어요. 지금 비트 떡락한다. 근데 비트는 사실상 마이너스 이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천만 원을 가지고 계신 분이요, 백만 원의 비중을 들어가면 구백만 원의 현금을 남잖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과연 어떤 말을 하실 것 같아요? 아직 현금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저도 사실상 제 전체 시드에 오 퍼센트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떡락하느니 마느니 그런 소리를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커뮤니티에 나오는 그러한 댓글을 보고 아, 정말 이 판에 먹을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맞아요. 우리가 결국 돈을 번다는 건 누군가의 돈을 뺏는 것과 같아요. 흔히 말하는 제로섬 게임이나 마찬가지죠. 누군가의 파이를 우리는 얻어와야 우리의 자산을 불릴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유토피아처럼 이렇게 가장 이상적인 생각을만 할 수는 없어요. 모두가 다 잘 번다? 그럼 모두가 공평하게 나눠 먹는 거나 다름없는데 그러면 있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그런 분들한테 고마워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현재 비트는 말 그대로 진짜 이 비트만 사고 싶으신 분은 최소한 십 퍼센트는 그냥 현재 구간이라도 사야 한다는 구간인 거는 변함이 없고요. 정말 비중적으로 비트나 이더를 좀 더 가지고 가시고 싶으신 분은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정말 가격에 상관없이 저는 비트는 이더는 지금은 사야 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하락할 가능성이 없냐고 물어보시면 당연히 있지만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대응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반대로 현재의 비트가 지금과 같이 반대로 이렇게 꼬꾸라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캔들의 이분의 일 기점을, 기점을 다지면서 저는 다시 추가 매수를 할 거고요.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그냥 사되 캔들의 이분의 일 지점이 나오면 추가 매수를 한다. 그리고 캔들의 저점이 깨지는 순간이 오면 추가 매수한 비중은 그대로 놔두고요. 위에서 나왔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비중을 들어갔던 거를 저점이 끊어진 순간 다시 손절을 하고 다시 이, 봤던 박스권 구간에서 손절했던 거를 반드시 다시 들어가야만 투심적으로 잡을 수 있고 반등이 나왔을 때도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 대한 비중 관리를 확실히 이해하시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와 나머지 육십 퍼센트의 비중에 대한 얘기를 지금부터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사실 alt에 대한 부분이에요. 저는 alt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다고 보지만 제가 저번 주에 이번 주에 노려야 하는 주봉의 alt에 대해서 어떤 걸 말씀드렸죠? 바로 주봉이 고점을 넘은 alt 위주로 들어가는 게 앞으로 상, 상승률에 있어서 더 크게 나올 거다. 주봉이 지금 잘 보시면요. 폴리머스도 마찬가지예요. 주봉이 전 고점을 넘었고요. 아직 넘지 못했던 도지코인은 이제야 넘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상승에서 나오고 있고 볼린저 밴드 중간이었던 이평선상 지금 저항을 계속 만나고 있습니다. 다른 아르고 이런 것들 볼게요. 지금도 보시면 이제 전 주봉을 이제야 넘고 있어요. 플로우 마찬가지고요. 쿼크 지금 아직 못 넘었죠. 스택스, 리스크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순환매. 자, 우리는 지금 먼저 직전 주봉의 고점을 넘는 패턴을 먼저 봤고요. 이번 주의 패턴은 뭐가 나올까요? 바로 아직 주봉의 고점을 넘지 못한 애들이 넘으려고 할 거예요. 이런 애들 위주로 alt에 이번 주에 단타 구간이 나올 거고요. 그러면 다시 순환매가 온다는 얘기예요. 결국 비트가 지금 오른다는 거는 결국 dominance의 흐름상 비트에게 자금이 흐르지만 횡보를 하는 순간 alt들은 다시 한번 오른다는 얘기거든요. 결국 비트가 지금 오르는 순간은 주봉의 고점을 넘지 못한 애들을 위주로 단타를 하고 비트가 또다시 상승을 추가적으로 할 가능성이 지금 높기 때문에 추가하면 횡보를 하는 구간이 오면 먼저 선행했던 직전에 주봉의 고점이 넘긴 애들이 또 다시 비트에 맞춰서 또 다시 추가 상승을 여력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번 주의 패턴이 분명히 이런 식으로 짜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 우리는 선순환매라고 하고 바로 패턴이라고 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이번 주에 대응에 대해서 나올 수 있고요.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의 비중은 어떻게 한다? alt로 하되 이번 주의 전략으로는 이런 식으로 주봉의 고점을 넘지 못한 애들 위주로 단타성 구간이 나올 수 있고 아직 넘지 못한 애들이 단타를 치고 넘은 애들은 비트가 추가적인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때 횡보할 때 단타를 끝내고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면 추가적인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다. 그 이면에는 뭐가 깔려있다? 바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가격 상관없이 일단 긁고 시총이 높은 거 위주로 긁고 비트, 이더 이런 것들 있죠. 먼저 긁고 지금은 그냥 존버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왜냐면 지금 코린이 분들 어때요 상태가? 항상 우리는요, 코인이나 일정도 체크를 해야 하지만 구글 트렌드맵 보면은 현재 투자자들 심리도 다 나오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커뮤니티를 보면 사람들이 글을 쓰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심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대부분 어떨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매수한 사람 지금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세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저는 대부분요, 현금하고 물려, 물려 있으신 분들 정말 많을 거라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니면 현금화 상태이신 분들 저는, 저는 정말 많다고 보고요. 그것도 아니면 현금하고 알트 비중을 가지고 있대 비중을 많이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 위주로 많고, 또한 그게 아니면 어제와 같은 상승으로 인해서 단타만을 치고 먹고 빠지신 분들 위주로 저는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 스토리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평선상 아직 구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한다면 사실상 이런 것들이 나오고, 오히려 나온다고 했을 때 지금 주봉 일봉을 봤듯이 우리는 더 짧은 봉을 봐야만 단타적인 접근을 할 수 있어요. 네 시간 봉을 보시면 지금 어때요? 결국 단타 구간상 네 시간 봉상으로는 천사백오십이 원이에요. 이게 손절가가 돼야 하거든요. 이렇게 내가 들어가는 코인이 여기서 언급이 되지 않으면 네 시간 봉을 보고 지지가 됐던 구간에서 깨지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보고 진입을 하는 게 더 현명하다는 거를 잊지 마시고요. 아까 어떤 거 나왔었죠? 오미세고 나왔었죠? 오미세고 아이콘 잠깐 봐드릴게요. 오미세고 제가 추천을 드리긴 했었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 아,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어요. 영상에서 추천해 드렸던 건 사실상 시월의 코인이었죠. 제가 구월의 코인은 아이오였고 시월의 코인은 오미세고 십일월의 코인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 십이월의 코인은 제가 네, 네 개 종류 찝어드렸어요. 십일월의 코인에 대해서는 십일월에 되면 제가 말씀드리고 테니까 그때 가서 또 얘기를 하고요. 시월의 코인에서는 오미세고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는데 이때 정도에 제가 찝어드렸던 거로 기억을 해요. 지금 보면은 차트가 지금 어때요? 저는 오미세고 차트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정말 좋은 차트고 구간상 만 팔천 원부터는 이제 매도를 해야 한다고 커뮤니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구간까지 왔어요. 사실상 주봉상으로 양봉을 보고 들어가고 눌림이 왔을 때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만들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장대로 뽑아내는 흐름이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의 흐름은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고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온 흐름이에요. 어떤 분들은 바로 현재가로 들어가고 분할을 치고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권이지만 주봉을 확인하고 들어가신 분들은 아예 잡지 못하신 분들이 분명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잡는 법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사실상 먼저 턴을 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같은 흐름에서는 현재가로 들어가신 분들 외에는 지금 구간에서는 따로 들어가지는 마시고요. 지금 패턴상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차트가 나올 수 있으니까 만약 내가 매수를 들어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만 팔천육백십이 원이면 여기거든요. 이 구간, 이 구간이 일 차 매수 구간이고요. 또다시 이 차 구간은 만 육천백삼십사 원, 그리고 마지막 여기까지 빠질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만 사천 원. 이렇게 비중을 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알트 하나만 보신다고 이번에 보시는 상품이 시월 하나만 상품을 보신다고 하면 딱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중을. 그러면 정말 웬만하면 빠져나올 거고요. 만약에 빠져나오지 못하면 제가 어떻게 하면 손절하고 다시 물타서 나올지에 대해서 다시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콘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아, 오미세고는 어디까지 가져가냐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은 현재가로 들어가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신 분들은 일단 홀딩해 보세요. 일단은 지금 매물대를 계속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이 구간상으로는 사실상 추세 라인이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건 맞아요. 그러면 내가 들고 있는 비중 중에서 오십 퍼센트는 매도를 하시고요. 남은 오십 퍼센트는 아마 홀딩하면서 이 구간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비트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오미세고도 횡보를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는 현재 구간에서 매도하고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를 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콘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콘 지금 어때요? 월봉 꼬리 다 말아 올렸죠? 주봉상으로 보면요, 이거 비트 따라가고 있네요. 이거 똑같습니다. 아이콘도 차트 정, 전 좋다고 보고요. 아이콘을 들어가고 싶으시면 지금 들어가도 좋되 좀 나눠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콘은 지금 십 퍼센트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육, 칠, 아, 이렇게 하면 또 뭐 얘기 많이 나올 것 같은데 항상 차트든 대응이든 유튜버는 다 필요 없습니다. 듣지 마세요. 아시겠죠? 손해보면 저 입 닦을 거예요. 나 몰라라 할 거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어, 차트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비트를 따라가는 코인인 것 같고요. 비트가 전 주봉의 고점을 넘겼기 때문에 아이콘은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순환매 패턴으로 만약 나온다면 주봉의 고점을 넘겨서 이번 주에 만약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다음 주에는 이 고점을 넘기는 흐름으로 장대로 또다시 올릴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우리 항상 말했죠. 짝짝 패턴. 짝짝 패턴 계속 나오고 있죠. 음봉으로. 이 짝짝 패턴이 나왔다는 얘기는 한번 눌린 봉이거든요. 눌리고 갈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손절을 잡더라도 내가 짧게 가고 싶다면 네 시간 봉송으로 잡으셔야 할 것 같고요. 반드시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 이천이백육십육 원이니까 딱 이 라인이네요.
이 장대 양봉이었던 흐름까지 내려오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이 박스권 흐름에서 지지를 받았던 이 흐름이거든요. 이 박스권 네 시간봉 보시고요. 제가 박스권 쳐놨던 이 구간에서 비중을 나눠서 산다고 하면 그나마 손절을 보더라도 적게 볼 것 같아요. 손절선은 말씀드린 이 구간 있죠? 이천삼백이십일 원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좋다 나쁘다를 제가 말하면 너무 이게 시장 상황에서 아무래도 영향력이 조금은 연예인병에 걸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 뭐 만 명, 천 명 보시니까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무조건 오른다는 게 아니라 그냥 차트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비트가 전주봉의 고점을 넘겼고 알트상으로 아직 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딴 거는 크게 변화가 없어서 일단은 오늘 이런 식으로 차트를 정리하고요. 댓글에도 여러 가지 좀 언급해 주시면 그 댓글도 최대한 달아드리려고 할게요. 그리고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비트코인 에스이브이. 어, 저는 호재가 선 반영이 됐다고 보고요. 굳이 뭐 오른다 내린다 잘 모르겠어요. 엑시인피니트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저는 엑시인피니트 어떤 분은 틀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 여기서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간 이후에는 저는 내려 꽂을 줄 알았어요. 근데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 저는 이거 말씀드렸더니 제가 틀린 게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 구간을 먹을 자신은 없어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무빙이 나오면 저는 제가 대응할 수 없는 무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짝짝 두 개 나왔죠. 그리고 어떻게 나왔죠? 상승으로 돌렸죠, 턴을. 그리고 다시 눌림받고 다시 갔습니다. 짝짝 기억하시고요. 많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코인에서. 주봉상 짝짝은요, 거의 상승으로서 정말 오 대 오의 비율보다는 칠 대 삼의 비율로 상승하는 데 있어서 많은 비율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만드는 차트는 제가 대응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가 봤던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수익 먹고 나와서 눌림까지는 제 권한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엑시인피니트는 지금도 변함없이 제가 대응할 수 없는 코인이라 생각을 하고요. 차트상 불안정한 코인은 제가 만들 수가 없습니다. 또한 어, 지금 여러 가지 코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왁스도, 어, 왁스도 차트는 좋네요. 왁스도 차트는 좋은데 이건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왁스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왁스 같은 경우는요, 그 흔히 말하는 장기 투자의 개념이 몇 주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정말 달의 개념으로 모아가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왁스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넓게 보면 오십 원 단위로 한번 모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까 그 오미세고 차트도 비슷한데요. 아까 오미세고 차트가 이렇게 추세선이 넘었을 때 위에가 다 윗꼬리로 영역으로 내려왔잖아요. 오미세고는 오십 퍼센트를 매도하라는 게 지금 왁스하고 비슷한데요. 오십 퍼센트를 매도하고 위에서 부분 매도 치라고 하는 게 이런 부분이거든요. 차트상으로는 추세선이 넘어갔기 때문에 왁스, 오미세고는 지금 마지막 피날레 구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상승한다는 얘기는 사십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한번 비교 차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스토리지는 아까 제가 언급 드렸죠? 네. 왜냐면 지금 이평선은 넓, 벌어졌죠. 그러니까 되감기를 하려고 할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횡보를 한다는 거고, 오늘 일단 이렇게 좀 중요한 얘기도 다 다뤄드린 것 같아요. 순환매 패턴 지금 말씀드렸고, 짝짝 패턴 기억하라는 거 얘기 드렸고요. 지금 상승상 주봉상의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고, 대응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복귀 해볼까요? 어떻게 나온다 했죠? 어, 지난 주봉을 넘긴 애들은 지금 잠시 횡보를 할 뿐이고, 비트가 주봉의 고점을 넘겼기 때문에 선순환매에서 자금을 뿌려주는 순간 주봉의 고점을 넘기지 못한 애들 위주로 순환매 나오는 단타 구간 나오고, 이게 끝나면 다시 돈이 들어와서 순환매 패턴이 나올 거다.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뭐 어렵지 않죠? 이래도 어렵죠? <laughs> 어렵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해야죠. 뭐 다 알려드렸어요, 사실. 이번 주 대응뿐만 아니라 코인들 몇 개 짚어드렸고요. 더 궁금한 것들은 댓글에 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찍고 장 흐름이 또 변할 수 있어요. 백 퍼센트 맹신하지 마시고요. 또 오늘 이거 좋다고 해서 또 따라 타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투자는 항상 본인의 책임입니다. 저한테 욕한다고 해도 본인의 돈이 돌아오지 않아요. 본인의 그 순간 마음은 완화될지 몰라도 본인의 돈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이고요. 삼 분 뒤면 장이 또다시 시작을 합니다. 삼 분 정도는 같이 있다가 아홉 시 펌핑 오는 거 보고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뉴스 잠깐 볼까요? 네이버에요. 이렇게 비트코인을 치면요, 실시간으로 이제 나와요. 뭐 뉴스 순 같은 경우도 저는 항상 체크를 하는데, 과연 오늘은 어떤 뉴스를 뿌려댈까? <laughs> 야, 역시 상승장 되니까 바로 이제 뉴스들에서 바로 상승했다고 나오네요. 어, 아, 뭐, 저 부자 아빠 이분은 정말 부정적인 게 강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재밌는 거 하나 봤었는데, 어, 미국 이티에프, 저는 늘 말씀드렸죠. 이티에프는 저는 승인이 반드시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시간의 문제라고는 하지만 저는 연말 되면은 승인 될 거라 보고요. 그 이유가 비트코인 업그레이드가 지금 대박 호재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어, 비트코인은 바보들의 금이라는데요. 제이피모간 다이먼 씨가? 아씨, 바본가? 왜 샀지 나? <laughs> 아이씨, 왜 샀지? 아이씨, 왜 산 거야? 이분이에요? 어디, 이 사람 어디 살아? 제이미 다이먼 회장. 얘들아, 출동해. <laughs> 비트코인은 사기예요? 아, 네, 이런 사람 들으면 안 돼. 우리는 내 피절 도, 우리는 내 피절 돌려야 돼. 비트코인은 무조건 금보다 높이 간다. 이 마인드로 투자해야지. 이러면 투, 투심 무너져요. <laughs> 아, 파월의장. 아, 좀 가만히 좀 있지, 좀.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좀 파월의장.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진짜 비트코인 하면서 두 사람은 진짜 조용했으면 좋겠어요. 일론 머스크하고 파월 의장 좀 조용히 좀 했으면 좋겠어. 어, 버핏 이거 봤어요? 햄스터가 버핏을 이겼대요. <laughs> 씨, 햄스터보다 못해. 씨. 햄스터보다 못해. 아니 씨, 햄스터보다 못해. 햄스터 얼마나 잘하는 거야? 뭐 쳇바퀴를 얼마나 돌리길래. 자, 일 분 전이에요. 일 분 전. 아, 늘 이거 뭐 아침이면 다들 패턴 같죠? 저도 똑같아요. 아침 아홉 시 되면 늘 같습니다. 오, 시작했습니다. 야, 오늘 경주마 뭡니까? 몇 번 말이죠 오늘? 거세요, 거세요. 일 번 말이세요, 이 번 말이세요. 가스, 가스 출발합니다. 일 번 말인가요? 오, 이거 아까 이평선 여기 가, 여기 갈 것 같은데 여기요? 오, 일 번 말인가? 주봉의 고점이 너무 높이 있긴 한데, 오, 단타, 단타장인가요? 단타장? 어, 온톨로지 가스도 주봉 고점 넘기 직전이네요. 순환매로 나중에 한번 노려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얘도 얼마 안 남았네요. 룸네트 코드. 만약 간다고 하면 백이십팔 원이네요. 자, 이 결과 한번 궁금하시죠? 제가 조금 사보겠습니다. 십 퍼센트 들어가면 삼천만 원이라 너무 많고요. 오십? 어, 몇 개 들어가야죠? 자, 삼만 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백이십이 원 그냥 시장가로 긁을게요. 자, 이 결과는, 자, 궁금하네요. 제가 백이십 원에 이 원에 일단 시장가 긁었고요. 어, 만약 판다고 하면 백이십칠 원에 팔겠습니다. 이 결과는 내일 방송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불나방처럼 들어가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오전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의 장은 대부분 제가 말했죠. 예전 노하우 중에 새벽에 조정을 주고 아침 아홉 시 되면 국내 시장에 맞춰서 펌핑을 하는 봇이 설정되어 있으니까 내가 딸 가능성보다 잃을 가능성이 훨씬 높은 구간이다. 아시겠죠? 아침 아홉 시장 룸네트워크 그 결과 내일 공개합니다. Coming soon. 오늘도 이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않으셨죠?